마스크가 필요한 분에게 꼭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한 장이라도
한 장이라도 더
정말 꼭 필요하신 분에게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정부의 마스크 수급 안정화 대책에 따라서 조달청에서는 식약처의 고시에 따라 국민들이 합리적 가격으로 공적 마스크를 구매할 수 있도록 식약처에서 마스크 인증을 받은 업체들은 130개사와 계약을 체결하였고 생산량의 80%를 공적 마스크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1월 27일부터 여태까지 단 한 번도 못 쉬었거든요. 그래서 날짜 개념이 없어져가지고 어떤 때는 오늘이 무슨 요일이니 하면 벌써 오늘이 벌써 목요일이더라고요.
집에 뭐 일주일에 많아야 한 번 정도 지금 가고 있습니다. 거의 <laughs> 생산 현장 이제 야간 교대하고 나서 이후에도 품질 공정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애가 3명 있는데 아침에도 나올 때 잠들어 있는 모습만 보고 퇴근해도 애들 잠들어 있는 모습만 계속 보고 있습니다.
아빠라고 예전에 잘 불렀는데 요새는 아빠라고 잘 부르질 않아요. 누구지? 저 사람이 왜 이 밤중에 들어오지? 좀 그런 거 보면 좀 속상하죠. 국가 재난 상태에 제가 조금이라도 일조를 해서 해결할 수 있는, 아니 그리고 빨리 이 사태를 종식시킬 수 있도록 뭔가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거에 굉장히 뿌듯한 거가 있습니다. 많이.
저희 50여 명의 직원들이 24시간 정말 하나의 마스크도 놓치지 않고 생산하는 부분에 대해서 정성과 땀방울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다는 거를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공적 마스크 유통 경로를 효과적으로 추적 관리하고 또 매점매석이나 폭리와 같은 부작용을 방지하기 위해서 두 곳의 전담업체를 저희가 선정을 했습니다. 특별히 전국적인 약국 유통망과 전문성을 보유한 업계 1위와 2위 업체로 선정을 했고요. 두 업체를 통해서 전체를 약국을 관리하고 체계적으로 보급하기 위해서 두 개 업체를 선정했습니다.
전에는 한 5천 매 정도 들어왔던 물량이 하루에 물동량이 100만 개, 200만 개 이런 물량이 들어오다 보니까 굉장히 힘들고요.
마스크 배부는 분류하는 업무가 시간이 많이 걸려요. 매 약국마다 분류를 하자니까 그만큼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죠.
지금은 주야 없이 그냥 계속 일만 하는 것 같아요. 하나라도 살려고 몇 시간 대기하시고 하는 분들이 저희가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마스크를 배송해 드려서 조금 더 많이 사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 저희가 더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공적 물량의 신속한 유통 분배를 위하여 재고 파악이 끝나게 되면 차량이 아침에 5시 30분부터 싣고 가서 아침 약국에 문을 열게 되면 그때부터 배송이 지금 실시되고 있습니다.
부지런히 도착지까지 나르는 게 우리 화물 기사들의 임무고요. 키로수는 450km 정도 운행을 해야 됩니다. 피곤하기도 하고 새벽에 나와야 되고 그래서 이거 코로나가 빨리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공공성과 접근성을 최우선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전국 2만 3천여 개소를 갖춰서 접근성이 높은 약국을 판매처로 최우선 선정했고요. 약국이 드물게 위치한 지역을 위해서 우체국과 농협을 보완적으로 선정을 했습니다.
약국은 마스크라는 공적 판매 때문에 업무량이 많이 느는 것도 많고 또 문의가 일단 많아서 이렇게 주민들 응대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사실. 약사님들이 일요일에도 약국에 나와서 주민들한테 조금이라도 더 공정하게 분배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요. 다들 힘든 일 감당해내고 있습니다. 이 정도만큼에도 서로 많이 배려하고 이해하고 좀 빨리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130개 업체의 직원분들이 밤낮으로 24시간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어려움 속에서 국민 건강을 위해서 밤낮 가리지 않고 중요한 역할을 해주고 계시는 공적 판매처 유통업계 관계자분들과 약국, 농협, 우체국 등 판매처분들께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국가적인 위기이기 때문에 누구 하나 가리지 않고 열심히 하는 그 모습이 직원들한테 감사하고 그런 마음입니다.
지금은 돈을 떠나서요, 호사스럽게 이불 속에서 자야 되고 아프다고 핑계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잖아요, 현재는.
더 노력해서 모든 분들에게 마스크가 원활하게 수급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 모든 국민들이 그 코로나19로 인해 갖고 많이 힘든데 각자 맡은 바 임무 열심히 해가지고 우리 국민들 코로나 반드시 이겨냅시다. 화이팅!
우리 함께 힘내요. 파이팅!
우리 함께 힘내요. 화이팅!
대한민국 화이팅! 힘내세요!